오늘 현재 물때와 예전에 비슷한 그 물때 또는 그 조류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 포인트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지금 선장님께서 그 부분을 이렇게 검토하고 계십니다. 이게 항상 모든 스포츠, 레저 스포츠, 낚시도 마찬가지겠죠. 항상 연구하고 다음을 위해서 발전하려고 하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데, 이런 그 낚시 일지는 그 조업을 하시는 또는 낚싯배를 운영하시는 선장님이나 저희들 같이 좀 낚시를 잘하고 싶은 낚시꾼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드시 낚시 일지를 작성하셔서 나만의 포인트 또는 나만의 잘 잡히는 그런 물때와 그런 시간들을 반드시 체크해 주시는 것이 꼭 필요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